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일요일날 축구 대상 경기들 특이 내역 드리는 거 전부 다 여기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영상을 시청하시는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좋아요가 멈추지 않는다면 저도 지속적인 영상으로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뒤에서 먼저 갈 거고요. 생제르맹 먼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팀들의 어떤 지금 내역들이 있는지. 일단 생제르맹은요, 이강인 선수하고 지금 은바이 선수, 이강인 선수는 결장의심이고 은바이 선수가 결장자의 이름을 넣습니다. 하지만 지금 심각한 건 파리입니다. 파리가 지금 보면 수비에 체르키 선수가 있긴 한데 지금 공격의 득점 1위, 도움 1위인 케발 선수, 그리고 또한 지금 공격에서 득점 2, 도움 2위의 시몬 선수, 그리고 또한 지금 공격에 도움 2위인 크라우소 선수, 공격수들의 엄청난 부상자들이 있다라는 거. 그래서 공격 라인의 운영이 지금 불가피합니다. 또한 지금 배당을 봤을 땐요. 자, 그 다음에 지금 홈팀 1.1점대를 보시면 알겠지만 홈팀 1.1점대는 9회 배정받아서 홈 기준으로 봤을 때 7승 2무로 홈팀의 승빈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1.1점대 보면 지금 홈승의 빈도가 굉장히 높죠. 역시나 지금 원정팀 10점대 배당들을 전부 다 돌려본다면 10점대 배당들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10점 이상 배당들이요. 자, 역시나 지금 홈 기준 4승 1무로 역시나 홈팀에 대한 비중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 현재 상황으로 봤을 땐 역시나 운영적인 측면까지 봤을 땐 생제르맹의 승이 훨씬 더 유리해 보이겠죠. 자, 그 다음 또 특이 내역들이 있는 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마르세유하고 지로나인데 이거는 좀 짧게 넘어가자면요. 마르세유랑 지로나는 좀 지금 특이한 이력이 있는 게 바로 언오버 배당이거든요. 언오버 배당으로 봤을 땐 이게 굉장히 낮은 언오버 배당인데 지금 이건 2회밖에 배정받지 않았지만, 3회 배정받았지만 모두 다 오버가 떴다라는 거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배당 자체가 어찌 보면 언더 배당이 굉장히 강력한 배당인데도 불구하고 현재 상황에선 모두 다 오버가 떴다라는 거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네. 그 다음 알라베스랑 오비에도는 반대로 역시나 굉장히 낮은 저배당의 언더 배당을 받았는데 역시나 전부 다 둘 다 언더가 떴다라는 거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입니다. 바로 맨체스터 시티죠. 맨체스터 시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역시나 배당에 대한 특이점들 전부 다 보여드릴게요. 일단 지금 얘네들의 배당이 3.5 언오버입니다. 3.5 언오버인데 굉장히 좀 아이러니한 게요. EPL에서 3.5 언오버는 언더에 대한 비중이 굉장히 지금 높더라고요. 총 26회 배정받아서 언더가 17회고 오버가 9회였습니다. 또한 지금 언더 배당 1.54를 보시면요. 이거는 지금 뭐 3.5뿐만 아니라 그냥 2.5까지 전부 다 포함한다면 역시나 지금 이 배당에선 all under가 떴다라는 거. 지금 보면 첼시는 쿠쿠렐라 선수하고 카이세도 선수가 결장자의 이름을 넣고 있고요. 반대로 맨체스터 시티는 특별한 결장자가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저득점 경기에 대한 운영이 굉장히 지금 강력하다라는 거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그 다음은요. 엘라스하고 토리노입니다.
엘라스하고 토리노 지금 봤을 때 원정팀 2.55 2회 배정받아서 무승부가 전부 다 무승부였다라는 게 지금 보이시죠? 그리고 또한 지금 언오버 1.44, 2.20은 2회 배정받아서 모두 다 오버였다라는 거 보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이런 상황에선 그럼 어디가 좀 더 유리하냐라고 한다라고 하면 아무래도 지금 토리노가 역배를 받았기 때문에 토리노의 프렌 쪽이 좀 더 근사치가 높겠죠. 자, 그 다음입니다. 로리앙입니다. 로리앙 같은 경우에는 좀 충격적인 얘기가 하나가 또 있는데, 지금 반대로 아까 전에 파리 같은 경우에는 공격 자원들이 없지 않았습니까? 파리는? 근데 반대로 지금 로리앙은요, 수비가 없습니다. 지금 현재 상황에서 라인업적인 측면으로 봤을 땐 수비에 지금 탈피 선수, 도움 1위의 쿠아시 선수, 용하 선수가 지금 결장이기 때문에 수비 자원들의 심각한 부상이 굉장히 좀 많다라는 거, 결장자가. 또한 미드필더 아봉 선수하고 공격의 토신 선수도 결장자의 이름을 넣습니다. 반대로 지금 상대팀은 그렇게 특별한 결장자의 이름이 없다라는 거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그 다음입니다. 역시나 또 특이 배당이 하나 있는데 바로 르아브르입니다. 또한 르아브르가 또 중요한 게 뭐냐면요, 르아브르는 키퍼, 주전 키퍼하고 서브 키퍼 모두 다 지금 결장자의 이름을 넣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운영적인 측면에서 좀 부정적이겠죠. 수비에 지금 투크레 선수하고 공격의 남리 선수도 역시나 결장자에 넣고요. 반대로 지금 앙리도 골키퍼가 지금 결장자의 이름을 넣고 있고요. 수비자원 2명이 지금 결장자의 이름을 넣고 있고 공격에 압델리 선수 역시나 결장자의 이름을 넣고 있는데 얘네들의 배당도 좀 특이합니다. 보여드리겠습니다. 프리그고요. 지금 원정팀 배당 3.55, 원정팀 배당 3.5 3회 배정 받아가지고 무승부가 없는 장면들을 보여주고 있죠. 하지만 지금 여기서 중요한 건 핸디 홈팀 승입니다. 핸디 홈팀 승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요, 3회 배정받아서 모두 다 원정팀의 승리였다라는 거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역시나 지금 이거 배당적인 측면과 라인업적인 측면으로 봤을 땐 역배에 대한 도전도 나쁘지 않아 보이는 현재 상황이겠네요. 자, 그 다음입니다. 바로 브레스트하고 오세르입니다. 지금 결장자에 보면요, 오세르는 득점 1위인 시나요코 선수가 결장이고 반대로 지금 득점 2인 나바소 선수가 결장이죠. 브레스트는 특별한 결장자가 없습니다. 근데 무승부로 봤을 때 3.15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나 지금 아까 원정팀 먼저 볼게요. 이거는 뭐 동일한 배당인데, 네, 역시나 무승부가 없었다라는 건데 지금 무승부 3.15는요, 무승부에 대한 빈도가 굉장히 좀 높죠. 지금 무승부에 대한 빈도가 굉장히 높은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또한 원정팀 1.80도 배당을 보면요, 역시나 지금 3회 배정받았는데 모두 다 원정팀의 프렌승이 나왔다라는 거. 결과적으로 봤을 때 얘네들은 배당적인 측면으로 봤을 땐 프렌에 대한 도전 가치가 그래도 나름 준수해 보인다 라고 바라볼 수 있겠네요. 반대로 지금 레알 마드리드하고 베티스입니다. 레알 마드리드는 지금 수비의 결장자에 밀리탕 선수가 이름을 넣고 있고요. 미드필드의 발베르데 선수, 그리고 또한 득점 1위에 음바페 선수가 결장자에 지금 이름을 넣고 있습니다. 반대로 지금 베티스는 특별한 결장자가 없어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지금 레알 마드리드는 감독님에 대한 얘기가 지금 굉장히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죠. 선수단을 지금 통솔하지 못한다, 선수단 그 장악에 실패했다라는 표현을 또 나오고 있는데 굉장히 좀 아이러니한 현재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뭐 경질설도 돌고 있더라고요. 일단 언오버로 봤을 땐요, 1.60은 언오버를 3번 배정, 4번 배정받았는데 모두 다 지금 언더 3번에 오버 1번을 발생시킨 배당이거든요. 결과적으로 그리고 또한 음바페가 또 굉장히 중요한 선수고 미드필드 발베르데 선수 역시나 핵심 자원이기 때문에 이걸 레알 마드리드의 승에 손을 가기는 굉장히 좀 꺼려 보이는 현재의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요, 토트넘하고 썬더랜드입니다. 토트넘 역시나 지금 미드필드 사르 선수하고 베리발 선수는 결장 의심의 이름을 넣고 있고요. 반대로 공격의 시몬스 선수는 결장자, 반대로 썬더랜드는요, 득점 공동 2위 탈피 선수가 지금 결장자의 이름을 넣고 있고 공격의 브로베이 선수가 역시나 결장 의심의 이름을 넣고 있습니다. 무승부 빈도로 봤을 땐요, 지금 3.25의 무승부인데 무승부 빈도가 좀 꽤 높아요. 잠시만요. 네, 지금 무승부가 지금 핸디 무승부죠. 아, 죄송합니다. 핸디 무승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핸디 무승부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요, 지금 결과적으로 봤을 때 지금 총 7회 배정받아서 무승부가 지금 5번이나 발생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원정팀 프랭승이 굉장히 지금 많은 현재의 상황을 보이시죠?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얘네들의 경기력으로 봤을 땐 지금 이게 무승부 빈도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현재 상황에선 썬더랜드에게 많은 핸디를 이용하면서 결정하는 게 좀 더 현명해 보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는 현재 상황입니다. 다음 팀은요, 뉴캐슬하고요, 지금 크리스탈입니다. 자, 뉴캐슬 지금 일단 수비의 도움 1인 번 선수가 결장이고요. 또한 공격에 엘랑가 선수가 결장 의심입니다. 또한 수비에 지금 리차드 선수가 결장 의심이고요. 여러분들 그리고 중요한 건 지금 이건 국내 배당만 보여드린 거죠. 아무래도 해외 배당은 지금 배제됐고요. 해외 배당이 지금 움직임은 여기 영상에 나오지 않습니다. 해외 배당의 움직임 역시나 저는 전부 다 캐칭을 하는 거 다 알고 계시죠. 네, 현재 국내 배당은 이렇다라는 걸 먼저 보여드리려 합니다. 일단 언오버 1.88, 1.262, 2회 배정받아서 모두 다 오버였고요. 핸디 무승부 역시나 지금 3.50, 7회 배정받아서 4회 무승부였고, 핸디 무승부 지금 3.25, 아 죄송합니다. 그냥 일반 무승부 3.50이 지금 4회 무승부가 발생했고, 그 다음 핸디 무승부도 역시나 무승부 빈도가 굉장히 높은 걸 볼 수 있죠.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3.50. 이게 3.50이 무승부가 일반 배당 중에 높은 배당에 속하는데도 굉장히 많은 무승부를 보여주고 있죠. 또한 핸디 무승부는 아까도 보여드렸던 것처럼 토트넘과 같은 배당 퍼센테이지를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지금 크리스탈 팰리스는 아무래도 계속 3일에서 5일 간격으로 경기를 거의 12경기, 13경기를 하고 있다는 거, 체력적으로 굉장히 믿음이 안 가죠. 그리고 또한 지금 이 배당이 오버 배당이 지금 두 번밖에 배정받지 않았지만 그래도 오버에 대한 그 빈도가 높다라는 거, 결과적으로 그렇게 봤을 땐 무승부 쪽에 건드는 그 퍼센테이지는 좀 위험할 수 있다라고 전 개인적으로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요. 이거는 언오버로 다가가는 게 좀 더 현명해 보입니다.
해외 배당의 언오버 추적을 해보는 게 좀 더 좋아 보이겠네요. 자, 그 다음에 풀럼하고 리버풀입니다. 이거는 그냥 배당이 뭐 특별한 건 없는데요. 뭐 이걸 특별하다라고 하면 가져갈 수 있는 거겠죠. 지금 원정팀 배당이 지금 리버풀의 배당은 1.78입니다. 근데 이 1.78 배당은 그렇게 긍정적인 배당이 아니었어요. 딱 두 번밖에 뜨지 않았지만 한 번도 승리하지 못한 걸 볼 수 있죠. 그리고 지금 또한 하지만 해외 배당으로 봤을 때 원정팀 배당 2.0점대 역시나 지금 이걸 봤을 땐 그래도 해외 배당 2.0점대는 나쁘지 않은 배당 퍼센테이지를 가져가고 있다라는 거. 2.0점대는 지금 리버풀의 해외 배당이죠. 아무튼 결과적으로 지금 국내 배당과 해외 배당이 맞지 않는데 결과적으로 지금 리버풀의 배당이 그렇게 좋은 배당은 아니라는 걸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역시나 지금 너무 높아요, 리버풀의 배당이요. 네. 자, 그 다음은요, 바로 에버턴하고 브렌트퍼드입니다. 에버튼은 지금 수비에 지금 킨 선수가 지금 결장 의심의 이름을 넣고 있고요. 그리고 또한 미드필드에서 득점 1인 홀 선수 결장자, 또한 공격의 득점 1인 은디아의 선수 역시나 결장자, 미드필드 지금 알카라즈도 결장자의 이름을 넣고 있습니다. 핸디 무승부 2.90 두 번밖에 배정받지 않았지만 모두 다 무승부가 뜬 걸 볼 수 있고요. 핸디 무승부 3.55도 역시나 특이점이 있는데 핸디 여러분들 좋아요하고 하이프 이런 거 한 번씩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 핸디 무승부 지금 3.5 6회 배정 받아가지고요. 지금 4승 2무로 역시나 홈팀에 대한 빈도가 좀 높죠. 그리고 또한 지금 언오버 1.54를 보시면 네, 지금 몰 언더가 뜬 게 볼 수 있는데요. 얘네들도 역시나 지금 브렌트퍼의 핸디를 좀 많이 좀 건드려서 네, 결정하던가 아니면 지금 에버튼 쪽을 좀 가져가기에는 조금 애매한데 에버튼을 가져간다라고 하면 햄무가 제일 좋아 보이는 현재 상황 같습니다. 네, 저득점 경기에 대한 양상이 좀 높아 보이는 현재의 모습이기 때문이죠. 자, 그 다음입니다. 바로 마르세유하고 낭트. 마르세유하고 낭트는요, 아까 위에서 보셨던 생제르맹과 동일한 배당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별다른 코멘트 없겠죠. 네. 그 다음 피오렌티나하고 크레모네, 뭐 이것도 뭐 별다른 뭐 특이점은 없는데 지금 배당을 봤을 때 하나가 좀 있긴 하더라고요. 일단 언오버 배당인데 1.68, 1.68하고 1.80은 3회 배정받아서 모두 다 언더가 떴었다라는 거. 네, 그게 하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지금 세비야랑 레반테도 특이점이 분명히 있습니다. 라리가고요. 지금 보면 세비야 1.75, 세비야가 지금 1.75입니다.
1.75하고 1.73 역시나 지금 언오버 배당을 봤을 땐요, 4회 배정 받았는데 모두 다 언더가 떴었다라는 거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한 지금 여기는 결장자가 좀 많아요. 지금 세비야 같은 경우에도 수비에 마르카오 선수 결장이고, 공격에서 득점 공동 1인 아담스 선수 결장, 그 다음에 지금 공격 득점 공동 1위 도움 1위인 지금 바르가스 선수 결장 의심. 여기도 보면요, 지금 공격수들의 결장자가 있죠. 역시나 그렇기 때문인지도 모르겠지만 언더에 대한 힘이 지금은 굉장히 센 배당이라는 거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직 해외 배당에 대한 추적은 안 해봤고요. 자, 그 다음입니다. 리즈 맨유. 맨유는 지금 보면요, 득점 1위인 페르난데스, 도움 득점 2위하고 도움 1위인 페르난데스하고 공격의 득점 1위인 은베우메 선수가 없다라는 거. 또한 마운트 선수도 지금 결장 의심에 이름을 넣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없네요. 이거 말고는 지금 다른 별다른 특이 배당은 없는 지금 국내 상황이고요. 이걸로 인해 가지고 지금 해외 배당도 한번 쫓아서 전부 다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여러분들 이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눈으로 보시는 이 데이터들 플러스 해외 배당의 움직임까지 전부 다 회원분들에게 전부 다 또 전달드리고 있죠. 라인업 역시나 내일 또 변화가 될 수 있기 때문에 한 번 더 확인을 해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저 역시도 지금 라인업은 내일 한 번 더 확인을 할 거예요. 아무튼 여러분들 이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구독자분들이 13,000분이 넘었습니다. 또한 그리고 굉장히 많은 회원분들이 같이 동행해주고 계시는데 여러분들이 스포츠 분석을 하시는데 도움이 될 수 있는 채널로 꼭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동행해주신 회원분들, 그리고 또한 많은 좋아요 눌러주시는 구독자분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마치겠습니다.
본 콘텐츠는 정보 제공 목적이며 실제 베팅을 권장하지 않습니다. 불법 사설 도박과 무관하며 스포츠 데이터와 분석을 기반으로 한 건전한 스포츠 문화 확산을 지향합니다. 이거는 우리 채널이 가장 중심적으로 지향하는 채널의 방향성입니다.